네. 아니, 저희가 지금 여기 오 층 스튜디오인데요.
어.
스튜디오 안에 이 세단이 들어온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차까지 꼭 모셔야 됐던 이유가 있는 거죠?
예, 우리가 현대인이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승용차인데요.
네.
이 승용차에서 운전을 하는 자세나 아니면 트렁크에 짐 많이 실으시잖아요.
어.
네.
트렁크에서 짐을 싣고 내리는 동작 설명해 드리고자 그렇게 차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음흠.
아.
그러게요. 자, 우리 패널분을 두 분만 모셔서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네.
네, 오경수 씨하고 이시은 씨 모실게요. 나, 나와주세요.
네.
네, 그러죠.
네. 감사합니다.
허리에 바나나를 유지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과연 차를 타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네.
네.
우리 두 분은 어떻게 바나나를 잘 유지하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네, 자, 운전 자세.
그러니까 평소대로 해주세요.
네.
평소대로.
네.
평소대로는 뭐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예.
한 이
어,
가깝게.
정도까지 예, 당기고 허리도
네.
어,
어, 이거 다 완전 세우고.
네, 좀 이렇게 하게 되죠.
어.
차가 밀리면.
네.
네.
좋은 자세 같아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선생님?
요즘은 자동차 회사에서도 시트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시트 모양대로만 잘 앉으셔도 바른 자세를 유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하신 거는 이 시트하고 바닥하고를 한 구십 도 정도 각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오,
근데 대부분 바닥이 이렇게 한 십 도 정도 떠 있거든요.
네.
무릎을 한 백 도 정도 구부렸을 때 머리받이, 등받이, 그리고 이제 바닥이 있는데 이 머리에는 머리가, 등에는 등이, 바닥에는 바닥이 꽉
어, 오.
아, 닿도록.
닿도록 그렇게 앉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네.
어우, 그다음에 완전히 이 시트에 몸을 기대서
몸을 기대고 머리까지 기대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까지 기대서.
머리까지도 기대요?
네.
네.
아.
어, 아, 이렇구나.
보통 하다 보면 저는 굉장히 목이 앞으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렇게 운전을 하는 것 같은데
음,
네.
그러면 굉장히 목도 허리도 안 좋은 거죠.
운전 오래 하면은 목도 굉장히 뻐근해지시고 그렇게 되죠.
네, 네, 네.
그럼 반대로 왜 남자들 이렇게 거의 누워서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네.
요건 어떤가요, 요건?
누워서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너무 이렇게 뒤로 젖혀지기 때문에 후관절 쪽에 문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허리가 나빠지고 운전 한참 하시다 보면 허리 뻐근하신 분들 많잖아요.
음. 네, 네.
음.
대부분이 나쁜 자세에서 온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으십니다.
아. 네.
네, 그러네요.
음. 자, 이시은 씨가 이제 차에서 잘 앉아서 허리에 부담이 없는 자세를 보여주셨다면 이제 트렁크에 짐 꺼내는 거를 좀 오경수 씨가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러게요, 그러게.
예.
자, 오경수 씨.
뭐, 뭐 실제로 마트 갔다 오면 짐꾼은 제가 항상 합니다. 예.
<laughs> 가보실까요?
자, 차문 좀 열어주세요.
네. 자, 트렁크,
자,
이렇게 딱 열고.
예, 짐이 이렇게 무거운 게
네.
예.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꺼내, 보통 평상시대로 한번 꺼내보세요. 네.
이렇게 안 들어가서.
네.
잠시만요.
예.
네.
지금 자세에서 보시면은 제가 아까 하지 말라고 했던
아, 예.
아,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
응.
음.
그리고 허리를 뒤틀리는 자세가 동시에 나오죠.
네.
음.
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그러면 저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를 생각을 하셔야죠.
<laughs> 바나나.
바나나.
아,
무릎을 굽히시는 자세는 굉장히 좋은데요. 어, 물건을, 예, 물건을 드실
어, 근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게요.
때 그 허벅지를 트렁크에다가 살짝 댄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아, 여기 핵심이 있는 거네요.
이렇게 살짝 구부려 주면은 충격을 다리 쪽으로 받기 때문에 허리 쪽으로 충격이 적어지게 돼요.
네.
아, 범퍼에다, 범퍼에다 한쪽 다리를 기대시라는 얘기예요.
어. 오, 확실히 달라요. 이거, 한- 이거 하나
어허.
음.
됐는데 느낌이 좀 달라요.
네.
모양이 살아있죠.
네.
오.
네, 여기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어, 허리, 허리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
네.
이렇게 들어올리는 식으로.
네, 맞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확실히 무릎 하나 닿는데 느낌이 좀 다르네. 많이 다르네.
네.
좀 더 무게가 덜 느껴지세요?
네.
예, 좀 나 혼자 드는 게 아니라 누군가 도와주는 느낌?
오.
네.
메디컬 레시피쇼 아틀라스. 오늘은 정말 교수님께서 허리에 바나나를 기억하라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저는 오늘 오경수 씨 등에서 바나나를 처음 봤어요.
예.
예, 예, 있더라고요.
봤어요? 앞으로 자주 보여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박중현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 애쓰셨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